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요즘 자산시장 대폭등 이런 뉴스들 많이 보셨죠? 금값은 현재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미국 나스닥도 역대 최고치 갱신 중이고 코스피는 4천을 넘어 이제는 코스피 5000 시대가 열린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올랐죠. 요즘 시장이 조금 조정받고 있긴 하지만 이미 올 한 해 동안 모든 자산은 연초 대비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가계자산 부채를 조사한 2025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 가계의 평균 자산과 순자산 금액은 전년 대비 각각 4.9%, 5%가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수준을 또 한 번 경신했는데요. 한국은행 해외 주식 투자 잔액도 2025년 1분기 기준 1조 118억 달러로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평균 자산 증가 금액만 놓고 보면 대한민국 사람들 부자 됐다, 이 정도 분위기죠. 그런데 요즘 왜 이렇게 장사는 안 되는 걸까요? 일부 한두 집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동네만 돌아봐도 점심시간인데 가게들은 텅텅 비어있고 저녁시간에 술집들도 손님이 뚝 끊긴 상황입니다. 뉴스에서는 국민소득, 자산 역대 최고라고 하는데 우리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왜 자영업은 갈수록 어렵고 장사는 더 안 되는 걸까요? 오늘은 이러한 자영업이 대폭망 중인 구조적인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산 돈쏠림 현상. 지금 대한민국의 돈은 소비가 아니라 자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보면 개인 주식 순매수는 역대 최고치입니다. 특히 미국에 쏠리는 해외 주식 투자 잔액은 매년 사상 최대를 갈아치우고 있고 부동산 매입 수요도 금리 안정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중입니다. 문제는 이 돈 중에 일부는 소비로 갈 돈이었다는 겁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ETF에 넣고 미국 주식 사고 집 사고 금 사 모으다 보면 당연히 소비 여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는 한 달에 한 번은 삼겹살 먹고 둘째 주에 친구 만나서 2차까지 가고 주말에는 카페 가서 디저트 하나 시키고 이런 게 자연스러운 소비 패턴이었다면 지금은 야, 요즘 코스피 잘 나가는데 괜히 소비하지 말고 이번 달은 좀 더 아껴서 ETF 더 사자. 점심은 회사 식당, 저녁은 집밥, 밖에 나가면 돈이 새니까, 주택담보대출 이자 내야 되니까 쓸데없는 소비는 다 줄여야지 등등 모든 소비의 흐름이 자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현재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손님이 완전히 끊기는 게 아니라 서서히 손님들의 방문 횟수가 줄고 1회당 지출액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원래는 치킨을 한 달에 3번 시켜 먹던 집이 한 번만 시키고 고깃집 가서 소주 3병 마시던 테이블이 한 병만 마시고 바로 집에 가고, 카페에서도 케이크 같이 시키던 손님이 아메리카노만 시키는 식입니다. 배달 시장도 흐름은 같습니다. 객단가가 계속 내려가다 보니 배달앱 입장에서는 10,000원도 안 되는 한 그릇 배달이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산은 늘어났지만 절대적인 소득 금액은 늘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꼭 쓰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외식, 여가, 유흥비 등이 제일 먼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가 줄어들까요? 안 줄어듭니다. 건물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임대료는 계속 올라가고 내년도 최저임금도 역시 상승, 계속되는 원재료값의 인상까지 자영업자들은 삼중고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자산 쏠림은 화려한 숫자 뒤에서 자영업자들의 매출을 서서히 말려 죽이는 구조가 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승자 독식 시대. 전체 파이는 줄어드는데 그 안에서 이기는 곳만 더 이기는 구조가 굳어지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대형 브랜드, 주문 및 매출 상위권 업체들로만 손님이 몰리는 현상이죠. 배달앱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배민이 하는 대형 프로모션인 배민 페스타의 경우 특정 브랜드들만 모아서 추가 할인 플러스 상단 노출 플러스 배달비 지원 이런 식으로 세트로 묶어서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혜택이 많은 곳에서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그 그림 바깥에 있는 평범한 가게들입니다. 이벤트 대상 브랜드가 아닌 가게들은 같은 동네, 같은 음식 카테고리 안에서 노출에 밀리고 가격 경쟁력에 밀리고 리뷰 숫자에 밀리는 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맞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알고리즘이 밀어주는 쪽과 아닌 쪽의 격차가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조입니다. 이 승자 독식 구조는 배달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프라인 매장 역시 막대한 네이버 플레이스 투자, SEO 최적화, 각종 마케팅을 통해 상위 노출을 독점한 곳으로만 주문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예전 방식 그대로 장사를 이어나가던 가게들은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주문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프랜차이즈 오픈해서 가게만 열었다고 장사가 되던 시기는 끝이 난 것이죠. 매출 상위권 업체들의 경우 오히려 매출이 더욱 늘어나고 있고 배달앱도 주문 상위권에 있는 점포들이 주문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광고비를 많이 태울 수 있는 대형 프랜차이즈나 매출 상위권 업체들, 배달앱 프로모션에 참여할 여력이 있는 브랜드, 알고리즘 상단을 선점한 몇몇 가게들이 있고 아래에는 그냥 동네에서 조용히 하던 대로 장사하는 개인 매장들이 있습니다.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내 가게가 잘못된 게 아니라 판 자체가 기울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비 패턴 변화, 오프라인의 구조적 하락. 자영업자에게는 이게 가장 치명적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2023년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227조 원을 넘으면서 역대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월별로 보면 온라인 거래액이 20조 원을 넘는 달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이 중에서 모바일 쇼핑 비중이 70%를 훌쩍 넘습니다. 산업부 유통 동향을 보면 올해 상반기 기준 온라인 유통업체 매출은 전년 대비 15% 이상 성장했는데 같은 기간 대형마트, 백화점, 편의점이 포함된 오프라인 매출은 제자리거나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이미 전체 유통 매출에서 온라인 비중이 50%를 넘어섰고 온오프라인 매출 성장률 격차는 15% 이상 벌어졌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건 단순히 쿠팡이 잘 나간다 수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소비의 중심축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건 되돌리기 힘든 구조적 변화입니다. 대형마트의 상징 같은 홈플러스 사례만 봐도 그렇습니다. 올해 3월 회생 신청을 했던 홈플러스는 현재 700억 원의 세금도 미납할 정도로 인수할 기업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 파산 직전까지 몰린 상황입니다. 저희 동네 홈플러스도 눈물의 고별 세일 90% 현수막이 붙고 점포문을 닫는 게 확정이 될 정도로 오프라인 매장들의 어려움은 끝이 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정도 덩치의 기업도 오프라인 기반으로는 버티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동네 고깃집, 동네 카페, 동네 호프집은 어떻겠습니까? 여기에 또 하나 자영업자에게 치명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회식과 저녁 소비의 붕괴입니다.
주 52시간제 정착, 탄력 근무제 확대, 주 4.5일제 시범 도입 같은 흐름 속에서 이제 직장은 빨리 퇴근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곳으로 인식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요즘은 오후 4시 반만 돼도 퇴근하는 차량 때문에 도로가 막힐 정도로 예전과는 달리 출퇴근 문화가 바뀌었는데요. 제가 회사를 다녔을 때만 하더라도 밤 9시 야근을 밥 먹도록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우리나라 회사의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회식도 거의 안 할 정도죠. 여론조사를 보면 코로나 이후 회식 빈도가 줄었다는 응답이 절반을 넘고 회식을 거의 하지 않거나 드물게 하길 원한다는 비율도 10%를 넘습니다. 적정한 회식 빈도에 대해서는 1년에 한두 번이면 충분하다는 응답이 가장 높을 정도죠. 예전에는 퇴근, 1차 회식, 2차 노래방, 3차 포장마차 이게 자연스러운 루트였다면 지금은 퇴근, 집, 배달앱, 넷플릭스 이게 표준 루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녁 장사, 특히 직장인 상권, 오피스 상권, 번화가의 술집, 고깃집, 포장마차, 야간 카페들은 이 구조 변화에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 자영업이 어려운 건 맛이 없어서도 아니고 사장님이 게을러서도 아닙니다. 돈은 자산시장으로 빨려 들어가고 소비는 온라인으로 이동하고 오프라인 장사는 구조적으로 줄어들고 배달앱 알고리즘은 승자만 밀어주는 시대, 자영업을 흔드는 이 네 가지 파도가 한 번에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영업은 못해서 망하는 구조가 아니라 준비 없이 들어가면 당연히 망하는 구조라고 봐야 합니다. 창업을 고민하신다면 카페, 치킨집 같은 업종 선택보다 먼저 지금의 큰 흐름 안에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지, AI로 급변하는 시대에 어느 상권에서 버틸 수 있는지, 오프라인이라면 어떤 모델로 지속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러한 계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미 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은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라고 자책부터 하지 마시고, 아, 지금 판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 안에서 무엇을 바꿔야 하지라는 이 질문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앞으로 자영업 생존 난이도는 과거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높아지는 만큼 지금 구조에서는 준비 없이 시작하는 창업은 도전이 아니라 실패 예약입니다. 정말 어설프게 준비해서 자영업 창업은 그냥 안 하는 게 낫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자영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